지난 이십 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동상이몽이 너는 내 운명에서 수 이지혜의 남편 문재완은 아내 신용카드로 빵에 캐릭터 인형까지 flex해 웃음을 안겼다. 이날 문재완은 다이어트를 위해 정찬성의 체육관을 찾았고 운동 후 두 사람은 신상 카페로 향했다. 문재완은 정찬성에게 오늘은 아내 카드라서 괜찮다라더니 먹고 싶은 커피, 빵을 잔뜩 주문했다. 이에 정찬성은 여기 빵이 좀 비싸다라며 걱정했지만 문재완은 괜찮다며 아내 카드다. 편하게 사자. 우리가 언제까지 와이프 눈치 보며 살 거냐라고 받아쳐 웃음을 자아냈다. 하지만 체육관에서 신용카드 사용 내역을 메시지로 받은 이지혜는 분노했다. 카페에서만 칠만 원 넘게 결제했기 때문. 이지혜는 뭐가 이렇게 비싸냐라며 황당해했다. 이게 끝이 아니었다. 문재완, 정찬성은 카페를 떠나 캐릭터숍에 입성했다. 문재완은 입구에서 대왕 사이즈 인형을 보자마자 우리 테리가 좋아한다라더니 구만 구천 원짜리 인형을 골랐다. 또한 정찬성의 아이들 것도 사주겠다며 비싼 캐릭터 인형들을 거침없이 골랐다. 문재완은 걱정하는 정찬성에게 상관없다. 사실 혼나도 내가 혼나니까라며 안심시켰다. 그러나 이지혜는 문자를 받자마자 뭐야, 미쳤나봐. 내가 잘못 본 거 아니냐. 미친 거 아니야. 뭘 산 거야. 삼십오만 원을 긁었어. 진짜 미치겠네라며 분노의 긴장감을 유발했다. 그는 바로 전화를 걸었지만 문재완은 휴대전화를 두고 나간 상황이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두 남자가 해맑게 체육관으로 들어왔다. 약 사십이만 원을 단숨에 결제한 문재완은 이지혜의 분노에 당황했다. 그럼에도 누가 사자고 했냐라는 추궁에는 당연히 내가 했지라면서 의리를 보여줘 눈길을 끌었다.